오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으로 심판은 있다, 심판은 있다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에서 살다가 교회를 다니고 교회를 다니다 보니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믿음이 생겨서 어느 날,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성경에 말씀하신 방언이 나에게도 나오구나, 진실로 고맙고 감사하구나 깨달아지는 순간에 이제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겁니다. 세상에 살 때, 예수님을 모를 때, 믿음이 적었을 때에는 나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내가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자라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것을 깨닫고 나니 나 위해서 피 흘려주신 주님 너무나 고맙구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신앙생활 해나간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거 내 인생 아닙니다. 내가 주인 아닙니다.
아멘.
구원받았다면 내 인생 내 것이 아니에요. 나의 주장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몸으로 낳은 자녀도 나의 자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잠시 나에게 맡긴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지 내 자녀 아닙니다. 내 자녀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상처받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이렇게 믿음으로 잘 양육하라고 보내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믿으실 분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모태로부터 나왔는데 모태로부터 나온 나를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나의 지혜로, 나의 경험으로 이것이 옳다, 이것이 그러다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옳고 그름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으면 옳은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없으면 그런 것이 되어야 되는 것이요.
것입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가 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 그러한 삶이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가 가는 길이 빛이 되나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기쁘고 좋다고 내가 즐겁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다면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뭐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의 두 사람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옮겨왔죠. 에녹 삼백 년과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시더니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의 나라로 직접 불러버렸어요. 그리고 또 누구죠?
엘리야.
엘리, 엘리사, 엘리야, 엘리야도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구름 태워서 올려버렸습니다. 그 누구도 이 두 분 외에는 다 죽음을 맞이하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느 날 죽음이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나는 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으로 살거든요. 언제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부를 수 있다는 그 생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아멘.
오는 것은 순서가 있지만 가는 것은 순서가 없는 거예요. 나이 적은 소년이라고 하나님이 늦게 부를 것도 아니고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라고 하나님이 빨리 부르는 것도 아니에요. 한 번 누구나 죽는 것이 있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천국과 지옥으로 삶이 완전히 나뉘어 버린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 살다가 끝난다면 아무렇게 살아도 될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분명히 죽음을 앞둘 때에는 자기를 데리러 오는 사자를 보기 때문에 천사가 데리러 올 때는 편안한 모습으로, 자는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믿음의 사람들이 소천하신 것을 봐보십시오. 자는 것과 똑같아요. 숨만 안 쉬고 있는 거예요. 편안합니다. 그러나 간혹 불신자들 중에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사람들, 저 사자들을 쫓으라고 막, 저 바깥에 있는 거 저거 쫓으라고, 자기를 데리러 오는 그러한 마귀를 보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죽음을. 그런 것을 볼 때마다 참 예수 믿을 때 예수님 잘 믿고 우리는 죽는 것 또한 아름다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는 것 또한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
왜? 이 세상이 끝나면 천국에 가서 살 텐데 그곳에서는 영원히 사는 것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좋아하는 황금이 길바닥에 깔려 있다는데, 우리가 사는 곳은 아스팔트가 깔려 있지만 천국은 황금길이라는데, 그래도 지금 좀 더 이 세상에 <laughs> 좋은가 봐요. <laughs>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세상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다음부터서는 나의 삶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의 삶이 아니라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천국에서의 삶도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다 수고했다, 잘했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이 아니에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옥에 가는 것보다는 억만 배 낫죠. 천국 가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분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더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이 나 위하여 죄만 짓고 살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하여 내가 다 태어나기 전부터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어요. 그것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미 저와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부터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서 우리를 죽게 하신 것이, 그것이 아버지의 우리에 대한 사랑의 확증이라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어떻게 사랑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사랑이 충만하기를 부탁하옵나이다. 사랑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는 거예요. 사랑보다 더 큰 계명은 없어요. 어떤 분이 그래요. 내 앞에 있는 분의 얼굴이 나의 모습이래. 앞에 있는 분이 웃으면 나의 모습이 웃고 있는 것이고, 앞에 있는 분의 얼굴이 찡그리고 있으면 내가 찡그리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얼굴이 내 앞에 사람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사랑합니다. 사랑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몸보다 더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몸보다 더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돼요. 자기를 막 이렇게 비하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 같은 것은 쓸데없는 거라고. 아닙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계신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귀하고 귀한 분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그것이 내가 호흡하는 동안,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겁니다. 천국의 삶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준비하는 거예요. 최초의 인간 아담이 하나님의 창조자, 하나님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마귀의 게임에 빠져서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의 영혼이 죽어버리고, 마귀는 거짓말장이라고 했어요. 거짓이 아비라고 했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로 작은 거짓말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차라리 거짓말 하, 하려고 생각 들 때 얼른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거짓말 할 것이 아니라, 자기를 합리화시키려고 핑계댈 것이 아니라, 어머 죄송해요. 얼른 핑계대지 마시고 죄송하다고 핑계를 대다 보면 그 핑계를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세 개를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 백일 편 칠 절에는 거짓 행하는 자가 나의 앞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하는 자는 나의 앞에 서 있지 못한다고 했거든요. 거짓말이 그와 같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마귀가 거짓이 아비라는 거예요. 마귀의 습성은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으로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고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속여서 아담과 하와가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되고, 영원히 단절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영적인 죽음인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과 그렇게 함께 살던 아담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그늘에 숨은 거예요. 나무 그늘에 숨으면, 나무 그늘에 앉으면 하나님이 모르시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비참한 삶 속에서 살다가 누군가의 전도를 받고 교회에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부터 죽었던 내 영혼이 살아나고, 죽었던 여러분들의 영혼이 살아나고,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공로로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서 건져주셨고, 이제 나는 구원받은 다음에는, 구원받기 전에는 나를 위해서 살았지만 구원받은 다음에는 내가 이 세상을 사는 것이 천국의 삶을 준비하면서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수 있다는 그러한 종말적인 신앙을 여러분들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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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가 아닙니다. 어느 날 어느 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 호령과 나팔 소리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지, 또는 하나님께서 나를 오라 하실지, 그건 그 누구도 알 수 없어요. 그 누구도 알 수 없어요. 아들이 피 흘려 죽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것이 내가 하나님께 받은 태산보다 더 큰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큰 사랑을 내가 받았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천국과 지옥의 삶이 확실히 있구나. 나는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구나. 주님께 잘했다, 수고했다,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될 텐데 다른 거 없습니다. 많이 뿌린 자는 많이 거둔다고 했습니다. 적게 뿌린 자는 적게 거둔다고 했죠. 이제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피 흘린 그 피를 바라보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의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내 영혼이 이제 깨어나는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고, 죄 용서함 받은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죽어주셨다는 것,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것,
아멘.
고맙고도 감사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죽는 데까지 보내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내가 저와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죄 용서받고 고맙고도 감사하게도 보혜사 성령님 내 마음속에 우리가 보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어떤 심판이 있을지 천국에서의 상과 면류관을 받을지언정 악하고 게으르다는 책망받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천국과 지옥의 삶을 누가복음 십육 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나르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죽은 다음의 삶이 이와 같이 나뉘어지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이 잔치하며 즐겁게 살았고, 거지 나사로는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서 부스러기를 묻고 살았는데 죽고 보니 완전히 삶이 다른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얻고, 부자는 불꽃 가운데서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나사로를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나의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 고통 중에서.
분명히 천국과 지옥은 있는데 천국과 지옥의 삶이 이와 같이 나뉘는데 부자가 호환을 연락하면서 잔치할 때에는 죽은 다음에 이와 같은 삶을 알지 못했고 부자 거지 나사로는 누군가로부터 예수님을 영접하고 죽고 보니 그가 이 땅에서는 비참하게 거지로 살았다 할지라도 죽고 보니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얻었다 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길면 백년입니다. 길면 백년이에요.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는데 이 세상은 신속히 날아가는 삶처럼 빠른 세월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죽음은 그 누구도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왜? 이 세상보다 억만 배는 더 좋은 천국의 삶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죽는 순간에 천사들에게 받들려 하나님께로 올라가니 이 세상의 삶이 아무 미련이 없는 것입니다. 아직 이 세상에 미련이 있나요? 미련이 있다면 더 많이 전도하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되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님을 위해서 더 많이 헌신 봉사할 수 없어서 그게 후회가 되죠. 십자가 우편 강도는 죽기 직전에 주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거들 나를 기억하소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우편 강도는 죽기 직전에 구원받아서 주님을 위하여 그는 해놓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구원은 받았어요. 구원은 받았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위해서 해놓은 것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라도 해놓은 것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조그만 양심입니다. 양심이 예수님이 나 위하여 채찍 맞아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그 처절한 십자가의 그 피의 공로를 생각한다면 나에게 조그만한 손가락에 가시 하나만 박혀도 그처럼 아픈데 우리 예수님 그 가시 면류관 써주셔서 나의 모든 저주를 담당해 주시고 그 무거운 십자가에 골고다 언덕에 메고 올라가 주셔서 피를 다 쏟아서 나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는 이게 나는 주님에 대한 신앙의 양심상. 우리 예수님은 그와 같이 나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걸 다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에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정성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그와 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나는 그처럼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거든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 해놓은 것이 많지 않거든요. 그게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다고요. 그게 주님 앞에 죄송스럽다고요. 분명히 누군가 누구나 죽게 되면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는데 구원받고 보니 이제 우리의 삶은 내가 주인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예수 밖에 불신자들은 그들을 위해서 살아요. 자기가 주인으로 살아요. 그래서 불신자가 죽게 되면 그들은 지옥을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에요. 지금 힘들고 어렵게 산다 할지라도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얻었던 것처럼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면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이 크게 복받은 거예요.
아멘.
크게 복받은 것이에요. 성령 받고 예수의 증인 될 수 있도록 내가 호흡하는 동안 주의 일을 하더라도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주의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팔십 대고 구십 대면 내 몸 건사하기도 힘들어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 옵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 육신으로 생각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어요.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성령님 내 안에 오셔서 성령님이 나의 생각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을 줄 때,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귀에다 대고 여러분들의 귀에다 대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내 생각을 통해서 오는데 내 생각을 통해서 성령님의 감동을 주었을 때 빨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수없는 성령의 감동을 무시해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서 뭐 해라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에 무슨 생각을 줍니다. 그게 성령님의 감동이면 빨리 묵상하시고 성령의 감동이라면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아멘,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아멘, 내가 행하겠나이다. 성령님의 감동이라면, 성령님의 감동이라면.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불렀을 때, 세 번 불렀을 때 엘리에게 제사장에 가서 제사장님 나를 부르셨습니까? 아니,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는데. 세 번째 가니까 엘리 제사장이 아, 하나님이 이 아이를 부르시는구나. 가서 누워있다가 똑같은 소리가 나거든 빨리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그럴 때 하나님이 생각을 준다고요. 생각을. 귀에 들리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을 통해서 감동을 주신다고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어느 날 주님이 부를지 몰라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다 했을 때, 아, 당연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천국에 가죠.
아멘.
천국에 가지만 이곳이 없고 내 가족 중에서, 내 친척 중에서, 내 친구분들 중에서 우리와 함께 가지 못한 자가 있다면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기도하는 걸 보십시오. 우리 형제 다섯이 있는데 고통받는 이곳이 오지 않게 나사로를 보내어 간증하게 해 주십시오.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서 가서 간증하더라도 듣지 않는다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지금 우리가 호흡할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으니 내가 아는 분 중에, 여러분들이 아는 분 중에 우리와 함께 가지 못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시가 급합니다. 어느 날 주님이 오실지 모르는 거예요. 어느 날 주님이 나를 부르실지 천군 천사와 함께 나팔 불고 이 땅에 재림하실지 그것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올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호흡하는 동안에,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의 삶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거예요. 악하고 게으르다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우리 성도들 중에서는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일은 무엇이라도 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일은 무엇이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십오 년의 삶을 연장받았을 때 그냥 눈물 흘려서 기도해서 인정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주 앞에서 행하였던 선한 일을 기억하사 나를 살려 주옵소서. 히스기야가 주님 앞에 무슨 선한 일을 했는가? 그때까지 모세가 들었던 놋뱀 지팡이를, 놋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었어요. 그 놋뱀을, 그것을 깨 부셔버렸습니다. 히스기야. 그건 놋뱀이지 섬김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걸 깨부셔버리고 산당들을 깨부셔버리고, 이것이 하나님 보기에 선한 일이 되어서 하나님이여, 내가 주 앞에서 행하였던 선한 일을 기억하사 나를 살려 주옵소서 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하여 무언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하여 무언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째째하신 분이 아닙니다. 은행 금리는 뭐, 뭐 이 퍼센트 준가, 뭐 이 퍼센트도 안 줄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최하가 몇 배입니까, 윤지사님?
백 배,
최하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아닙니까?
백 배.
삼십 배면 삼천 퍼센트입니다. 적은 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째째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너희가 행한 대로 갚으리라, 뿌린 대로 거두리라 했습니다. 많이 많이 뿌리시옵소서.
아멘.
많이 거둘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 단 한 사람도 악하고 게으르신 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나이다. 이 시간 우리 일, 이 분간 기도합시다.
아멘.